큰애 말로는 많은 아이들이 문제부터 보고 지문을 보는데 자기는 그러면 문제에 대한 편견이 생겨 실수하는 게 싫어서 지문을 먼저 진짜 부셔버리려고요. 제가 큰애 때 닌텐도 2개를 부셔버린 전적이 있어요. 요즘 고등 아이들 영어 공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아시나요? 대부분의 아이들이 영어 공부에 많은 시간을 쓰지 못합니다. 그래도 고1, 2 때는 내신 때문에 열심히 학원도 다니고 하는데요. 고3 혹은 빠르면 2학년 2학기부터 손을 놓는 아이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수과가 너무 급한 데다 국어 영향력도 크기 때문에 영어가 결국 뒷전으로 밀리기 쉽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흘러 막상 수능 결과를 까보면 영어 2등급 혹은 3등급이 떠서 원하는 대학에 지원을 하지 못한다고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또 반대로 딱 90점을 찍은 아이들은 정말 천운인 거고요. 대학 라인이 달라지거니와 거칠 것이 없거든요.
이 들어가서 그런지.
공부 열심히 해! 저희 막내는 육모를 아주 말아 드시면서 더 이상 너를 존중해주지 못할 것 같다. 네 뜻대로 해서 결과가 안 좋으니 엄마 뜻대로 좀 해보자 로 결론을 내렸는데요. 성적이 안 좋으면 그만큼 너의 자율권이 줄어들고 엄마의 독재가 시작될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목숨 같은 핸드폰을 공신폰으로 바꿨는데 이것도 사실 별 효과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원하는 건 다 보고 다 들을 수 있거든요. 아이패드로 말이죠. 그래서 막둥이의 절친 아이패드를 인질로 잡았습니다. 어릴 적부터 모아온 온갖 게임과 유튜브 구독 채널이 다 이 아이패드에 들어있어요. 버려도 누가 주워가지도 않을 텐데 애지중지 자기 목숨처럼 여기지요. 기말고사와 칠모도 못 보면 뽀개버리겠다고 협박했습니다. 진짜 부셔버리려고요. 제가 큰애 때 닌텐도 2개를 부셔버린 전적이 있습니다. 요건 나중에 기회 되면 얘기해 드릴게요. 진짜 수능 4개월도 안 남은 이 시점에 게임과 유튜브를 못 끊는다니 참 눈물이 앞을 가리네요. 그나마 자신 있던 수학도 흔들리고 영어도 89에서 90점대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영어 공부는 전혀 안 하고 있어서 더 걱정입니다. 그렇다고 영어 학원을 보내기에는 비용 부담도 큰데다가 일주일 중 하루를 할애해야 돼서 시간 손실도 너무 크고요.
특히 요즘은 사탐런이 너무 심각해서 과탐 2개를 들고 가는 아이들은 국수뿐만 아니라 과탐 공부 시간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요. 그래도 성적은 안 나오고요. 성적이 안 나오니 사탐런은 더 심해지고요. 그러니 남은 아이들의 성적은 더 안 나오고요. 그야말로 악순환입니다. 요즘은 이과 애들이 다 사문으로 넘어가서 사문의 과탐화가 진행된다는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이 와중에 영어 1등급은 꼭 나와줘야 하고요. 작년에 N수 성공한 지인한테 영어는 어떻게 했냐고 물어봤는데 다 잘하는 그 집도 영어가 쥐약이었는데 단어도 안 외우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과외를 붙였다고 해요. 이 뜰 수 있으니 불안해서요. 영어는 강제로 해야 는다면서 맡겨놓으면 망한다고 하더라고요. 어쩌나 고민하던 중에 이 책을 접하게 됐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책인데요. 수능 영어 공부법 도서 1위인 영일만의 최신 개정판이에요. 사실 메리포핀스북에서 새로 출간되는 국일만을 홍보차 보내주시려고 하셨는데 덕분에 영일만 개정판을 먼저 접하게 됐어요. 이 책은 서림 작가님이 재수 시절 아무리 해도 오르지 않던 영어의 한을 품고 연구한 영어 공부법 책인데요. 그동안 제가 접했던 다른 공부법 책들과는 달랐던 게 굉장히 이해하기 쉬웠어요. 사실 공부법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기가 쉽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재미가 없고 어려워요. 체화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런데 진짜 이 책은 쉽습니다. 서림 작가님이 영어 과외를 할 때 학생들 성적이 단기간에 상승해서 학부모님들이 책을 써보라고 많이 추천하셨대요. 그래서 수업 내용을 까먹기 전에 글로 남긴 거라고 하는데 진짜 1대1 과외 수업을 듣는 것 같아요. 작가님이 2개월이면 아니 2주 정도면 이 공부법 영어 독해의 체화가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개인적 차이는 있겠지만 저는 하루 만에 이론만 읽었는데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영어 질문을 읽을 때 주어 찾고 술어 찾고 어디서 끊어 읽고 어디서 어디는 뭘 꾸며주고 이렇게 표시를 하면서 읽는 훈련을 해왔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읽어야 할 때도 물론 있겠지만 이 책에서 저자가 강조하는 것은 소리와 영혼의 일치. 즉 제가 생각하기에는 단순히 읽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담아서, 즉 영혼을 담아서 읽으면서 바로 이해하라는 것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냥 읽지만 말고 마음으로 이해하라는 거지요. There is an apple. 이 문장을 읽을 때 있다, 사과 하나가 라고 하지 말고 한글을 읽을 때처럼 빨간 사과를 하나 떠올리면 된다고 하는데요. 수능에서는 독해 28문제를 40분 안에 풀어내야 하기 때문에 한글로 번역하고 다시 이해할 시간이 없다는 거죠. 영어 자체의 의미를 가슴으로 받아들여야 한다고요. 사실 저는 여기서는 딱히 와닿는 게 없었습니다. 제가 저자가 말한 영혼 독해를 느낀 곳은 바로 이 문장이었는데요.
여기서 문장을 읽다가 array라는 단어가 잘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대충 배열이라는 단어였던 것 같은데 잘 해석이 안 되잖아요. 아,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문장이 어렵네 했거든요. 그런데 작가님이 역시나 배열 이런 쓸데없는 단어 번역이 들어가서 해석을 못하게 하는 거라고 딱 본문에 박아두셨네요. 사실 이 단어 뜻을 모르더라도 Globalization are already rapidly changing the marketplace. 세계화가 시장을 마구 바꾸고 있다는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영어를 읽으면서 이미지, 느낌을 느꼈다면 기술, 정보, 상품들의 엄청난 세계화가 시장을 마구 바꾸고 있다고 한마디로 정리하면 된다고 합니다. 제가 그다지 설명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꼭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도 어디선가 느낌이 팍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면 1등급은 정말로 이렇게 읽고 있다고 해서 큰애한테 책을 보여줬어요. 너도 이렇게 읽어? 했더니 당연히 이렇게 읽는다고 하네요. 그러더니 책이 재밌을 것 같다며 보더니 요 책은 모태 1등급들은 아무 생각 없이 하고 있는 것들을 차근차근 따라할 수 있게 정리해준 책 같다고 하더라고요. 당연하지만 당연하게 느끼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1등급의 알고리즘을 넣어주는 것 같다고요. 그리고 의역된 해설에 당신의 해석을 맞추려고 하지 말라고 하는데 저희 큰애도 이거 맞다고 해설지는 거의 도움이 안 된다고 했어요. 이 책에서 말하는 영어 독해가 당연한 것이지 자르고 쪼개고 분석해서 번역하는 것이 시간 안에 모든 것을 풀어내야 하는 수능 영어에서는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좀 더 빠르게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야 하니까요. 저희 큰애는 고3 내내 모든 모고와 수능에서 딱 한 번만 96점을 받고 나머지는 전부 100점 만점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제가 독해할 때는 어떻게 하냐고 물어봤어요. 막내는 뭔가 독해를 자기 고집대로 해서 피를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큰애 말로는 많은 아이들이 문제부터 보고 지문을 보는데 자기는 그러면 문제에 대한 편견이 생겨 실수하는 게 싫어서 지문을 먼저 사선으로 쭉 읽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문제를 읽고 다시 한번 지문을 찬찬히 읽고 답을 찾아낸다고 해요. 이런 식으로 영어 지문과 국어 지문을 모두 읽는다고 했어요. 물론 두 과목 모두 수능에서 만점을 받았어요. 근데 막내는 이게 왜 이리 어려울까요? 국어도 마찬가지 이유로 자기 고집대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틀려놓고 왜 그렇게 정답대로 생각해야 하는지 묻습니다. <laughs> 자기는 뭐 다르게 생각한다나요? 같은 문장을 읽은 게 맞는 걸까요? 당연한 건데 왜 다르다고 생각하죠? 이거 고칠 수 있을까요? 국일만이 나오면 꼭 읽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될 만한 팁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결정했습니다. 과외를 받기로 말입니다. 요 책으로 작가님한테 과외를 받기로 말입니다. 영일만 책이 과외셈이고 관리는 제가 하는 걸로 돈도 절약, 시간도 절약, 일석이조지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 책 첫 번째 파트가 독해법, 두 번째 파트가 유형편이에요. 첫 번째 독해법이 영원 독해 공부법의 핵심이고 뒷부분은 유형별 스킬을 키워주는 파트예요. 우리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빈칸, 순서, 삽입 문제의 유형별 접근법을 다루고 있어요. 그러니까 막내한테 첫 번째 영원 독해법을 읽힌 다음에 모고에서 틀린 유형을 찾아 두 번째 파트 유형편을 체화시키는 거지요. 지인의 조언대로 맡겨뒀다가 망하느니 영어 공부 시간을 따로 픽스해두고 억지로 좀 시키려고요. 3, 4등급이라면 차근차근 따라해보면 더욱 효과적일 것 같고요. 간당간당 불안한 1등급이나 2등급 친구들이라면 파트 1 독해편의 영원 독해의 비밀과 적용 연습, 파트 2에서 본인이 약한 부분을 읽어보고 체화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고에서 틀릴 때마다 모고 오답 정리와 함께 계속 반복하는 거죠. 중학생이라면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영어 독해를 먼 길 돌아가지 않고 모태 1등급들의 노하우를 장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수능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힘들어하는 아이들과 부모님들 많으실 것 같아요. 저희도 그렇고요. 그렇지만 세상만사 뭐 있나요? 최선을 다한 다음에 나머지는 그저 운에 맡기는 거지요. 우리 아이들 지치지 않고 공부 열심히 할 수 있기를, 우리 엄마들도 지치지 말고 뒷바라지 잘 할 수 있기를, 또 수능 영어 1등급 꼭 받기를 기원합니다. 중간에 많이 울더라도 끝엔 꼭 웃기. 다음에 또 만나요. 행운을 빌어요.